네, 햇빛.
아, 이거 레벨 엄청 높은 애들이랑 또 하네.
괜찮습니다, 형님. 저희는 레벨은 낮지만 실력은 쩌니까.
아, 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 <laughs>
아까 보셨습니까? 눈뽕 방패! <laughs> 눈뽕 방패! 여기 있다!
10 seconds.
니의 총알 따위 피해주지.
야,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막, 다른 사람 발 밑에 막 있어.
5 seconds to insertion.
그러면 사람한테 쏜다?
<laughs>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명 죽었어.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last stop standing.
와, 두 명 잡겠다. 아, last. Last 어디 구석탱이 짱 박혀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야, 오늘 뭐 타미님 뭐 일이 있었는데 네가 올렸다면서 타미님을.
예? 전 나쁜 남자니까요. <laughs> 야, 너는 그거 거기서 또 꼬지르고 있냐? 얘 이거 방송인데? <laughs>
이거 되게 불편하다. 이거 물 들고 있어야 돼.
예, 그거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제가 왜 카메라를 갑자기 꺼내는지 알겠죠? 손가락이 안 움직인다니까?
1층에 있다.
2층이다.
1층에 있어.
이쪽이네. 또 이쪽이네, 이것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어디 갔지?
Fall back.
도망가, 도망가!
아, 여기 빨리 들어와요, 들어와요.
<laughs> 와! 오, 큰일 날 뻔했어.
Op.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드론 우리 건가? 드론 우리 거예요? 우리 거겠지.
야, 드론, 야, 당연히 드론 우리 거지. 우리 편인데.
네, 햇빛.
아, 이거 레벨 엄청 높은 애들이랑 또 하네.
괜찮습니다, 형님. 저희는 레벨은 낮지만 실력은 쩌니까.
아, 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 <laughs>
아까 보셨습니까? 눈뽕 방패! <laughs> 눈뽕 방패!
오리건이면,
나 왜 이 맵도 처음 보는 것 같지? <laughs>
오리건은 뭐가 좋더라. 오리건 할 게 없네. 뮤트나 해야지.
대처 애쉬, 서마이트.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10 seconds.
여기 있다! 니의 총알 따위 피해주지.
야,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막, 다른 사람 발 밑에 막 있어.
5 seconds to insertion.
그러면 사람한테 쏜다?
<laughs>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명 죽었어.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이거 spawn kill 넣는 map 아니야, 이거. 삐뿌 spawn kill 나왔던 map이.
자, 갑니다.
얘, 거기 있어요. 헛간 창고 2층.
여기 있다고?
맨 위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데요. 정확히 map을 몰라가지고.
여기 있구나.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딱 해놓습니다.
드론 갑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도망가자.
거기, 거기, 거기. 나 방금 거기서 죽었어요. 그 위에 있어요.
맞지?
네. 그 위에서 아래 쪼고 있어요. 근데 제 시체 있는 데까지 가기 전까지는 안 보여요.
Hostile act. Cease securing the container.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내려와라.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내려와라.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계단
왜.
타고 내려오나? 계단 타고 내려오나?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이거 싸운다. 아, 누가 드론으로 봤구나, 저를.
Nice.
아, 우리 팀 죽은 거 아니에요?
Nice. 샤샤이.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Op 4 last stop standing.
와, 두 명 잡겠다. 아, last. Last 어디 구석탱이 짱 박혀 있어요.
아, 이거 뭐야?
Secure the room.
Nice!
오, nice. 좋았어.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우리, 아, 적팀 나왔구나, 이번에. 그래서 바로 따라당. 아, 완벽해.
애쉬.
역시 남자라면 핑크지, 핫핑크지, 이 총은.
I love you.
다 특수무기가 아나뽕이에요?
아니야. 아이씨, 무슨 <laughs> Heartbeat 했다, Heartbeat, 씨.
네. <laughs> 형님들 이제 빨리 Listen to my Heartbeat를 하시죠.
아이씨, 하기 싫어, 이씨, Heartbeat.
<laughs> 캐리 형님 버전. 우리 백악이가 이렇게 힘듭니다. <laughs>
우리 백악이가 이렇게 힘듭니다. <laughs> 한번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Secure the room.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여러분의 좋아요 한 표가 <laughs> 백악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영상 너무 봐가지고. <laughs>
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벌써 발견했어?
왜요? 왜 울었어요?
벌써 발견했어. 아, 점령자이죠, 형님, 이거.
야, 이거 위에 조심해야 돼. 이거 2층 막아야 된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창문 쪽.
Surveying for hostiles.
지금 벌써 창문 뚫었어요. 아, 겁나 아프네. 따갑네. 트위치 드론.
야, 오늘 뭐 타미님 뭐 일이 있었는데 네가 올렸다면서 타미님을.
예? 전 나쁜 남자니까요. <laughs> 야, 너는 그거 거기서 또 꼬지르고 있냐? 얘 이거 방송인데? <laughs> 야,
너 혼내달래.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벌써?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잡았다. 아, 여기 쟤 뚫렸다니까, 여기. 여기 나무벽으로 뚫려.
Heartbeat sensor.
<laughs> 썩을 남자래, 나보고. 야, 방송 중에, 야. 그런 게 어딨어. 나도 이제 kill을 하는구나, 이 게임 하면서.
Heartbeat sensor activated.
2PM Activator.
이거 되게 불편하다. 이거 물 들고 있어야 돼.
네, 그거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제가 왜 카메라를 갑자기 꺼내는 줄 알겠죠? 손가락이 안 움직이다니까?
1층에 있다.
2층이다.
1층에 있어.
이쪽이네. 또 이쪽이네, 이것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어디 갔지?
Fall back.
도망가, 도망가!
아, 여기 빨리 들어와야 들어와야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이제 남아있는 거 서마이트. 서마이트 하나.
Scanning.
스캔하고 있다.
야, listen to my beat. Heartbeat. 빨리 좀 찾아줘요, 형님. 어디 싸운다!
Heartbeat sensor deployed.
아니, 2층 소리 뭐야?
야, 미치.
우리 팀은.
아, 우리 팀. 앉아서 들어오든 서서 들어오든 난 샷건이야, 들어와.
Down to 15 seconds.
지금 어쩔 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 이제.
하지만
10 seconds left.
시간이 없는걸?
5 seconds remaining.
이쪽 없어.
못 들어왔는걸?
Op 4 did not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쫄보인걸?
이럴 수가.
Friendly mission a success.
<laughs> 너 못 들어와.
예, 예, 타미님, 밖으로 나가면 걸려요. 그래서 제가 빨리 들어갔던 거예요. <laughs> 씨, 죽는 뒤진 줄 알았어요.
<laughs>
원래 거기 사람 많거든요. 아무도 없는 거야.
이 맵은 역시 망치맨이지.
대처로 가야지.
대처. 여러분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퓨즈하면 좋은데.
저는 퓨즈를 못 써가지고, 아, 진짜 못 쓰겠어요, 그거. 아, 뭔가 남자답지 못해.
5 seconds to go.
야, 2층이다, 2층, 2층, 2층이야, 2층.
나도 꼬지를 거다. 나 여기 몇 층이야? 여기 옥상인가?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2층이야.
You are clear to engage.
가시죠. 제가 문 다 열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빼라고.
아니야, 거기 있잖아. 거기 있으니까 거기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오는데.
그렇지. 조심히 가야지. Nice!
오, nice shot.
Fatality.
지나갈게요.
Basement예요? 형님?
어?
Basement?
어, 아, 몰라. 어딘지 모르겠어. 나 위인 것 같은데, 3층인 것 같은데 왜 거기 있지? 근데 저기? 아, 거기 있네. 어, 3층, 3층, 3층. 2층, 2층.
3, 2층?
그 방 있는, 방 많은 데 있잖아.
그렇게 말하면 모릅니다, 형님.
미안하다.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드론 우리 건가? 드론 우리 거예요? 우리 거겠지?
야, 드론, 야, 당연히 드론 우리 거지. 우리 편인데.
아이, 아저씨, 돈 갚아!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잡았다! Nice. 우리 집 잡혔다. 근데 저 위에서 뭐해 도대체?
오케이, 왔다. 없어, 여기. 이쪽이다. 다 있어.
Last operator standing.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Nice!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완승! 완벽합니다.
네, 맞아요. 타미님, 이 게임에 CCTV나 드론 부수면 점수 올라가요. 근데 우리 거 부수면은 깎여요. 1등을 하고 있더라도 우리 편 아군 죽이면 꼴등됩니다.
GPS 위성 무인 드론 망할 레이저 조준기. 의지하는 것들이 많을수록 없을 때 고생이 심해지는 법이지. 난 이 한 가지는 확실히 알고 있어. 6인치 단검을 쓰면 신호가 끊기는 일 따위는 절대 없다는 것을.